찬미 예수님, 매일 강론을 올리는 집사파더입니다. 오늘은 이천이십 년 팔월 십칠일 연중 제이십 주간 월요일입니다. 오늘 일독서의 내용은 에제키엘 예언서 이십사 장 십오 절에서 이십사 절의 말씀이 나옵니다. 독서의 내용의 배경이 되는 시기는 바빌론 유배가 임박했던 순간을 의미합니다. 더 정확히 표현하면 유배를 떠나던 바로 그 해라고 보아도 무방합니다. 그 시기는 기원전 오백팔십칠 년입니다. 이때 바빌론 임금 네부카드네자르는 두 번째로 유다를 침략하게 되고 성전을 파괴하게 됩니다. 그리고 오늘 독서의 내용은 성전 파괴에 대한 내용을 담고 있습니다. 전통적으로 예언자들은 자신의 아내를 통해서 다가올 이스라엘에 대한 내용을 예언했습니다. 아내의 상태나 이름을 통해서 예언했던 것입니다. 오늘 독서에 나오는 에제키엘 예언자의 아내가 죽게 된 것은 다가올 이스라엘의 멸망을 뜻합니다. 그것을 어디서 찾아볼 수 있느냐면 십오 절에 나오는 눈의 즐거움이라는 표현을 통해서 알 수 있습니다. 눈의 즐거움은 에제키엘 예언자 아내의 애칭이었습니다. 그리고 성전을 불렀던 여러 명칭들을 살펴보면 자랑스러운 힘, 영의 그리움, 눈의 즐거움으로 표현했는데 아내의 죽음이 자연스럽게 성전의 파괴를 떠오르게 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 성전의 파괴는 하느님께서 다른 세력에 패배를 하신 것이 아니라 하느님께서 성전의 파괴를 용인하신 것으로 보아야 합니다. 그 이유는 오늘 독서의 내용에서 살펴볼 수 있습니다. 에제키엘 예언자는 아내의 애도를 금지시킵니다. 그러면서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너는 슬퍼하지도 울지도 눈물을 흘리지도 마라. 또한 죽은 이를 두고 곡을 하지 마라 라고 명하면서 다음의 행동에 주의하라며 이야기합니다. 머리에 쓰개를 쓰고 발에 신을 신어라. 콧수염을 가리지 말고 사람들이 가져온 빵도 먹지 마라.
아마도 이 내용을 보시면서 쓰개와 신발과 콧수염, 그리고 빵이 어떤 의미인지 궁금하실 것입니다. 간략히 설명드리면 누군가 죽었을 때 애도를 하게 되는데 그때에는 머리에 쓰개를 벗고 맨발로 애도를 합니다. 또한 콧수염을 가리고 사람들이 가져온 빵을 먹으면서 애도를 해야 합니다. 이것이 올바른 애도의 표현인데 독서에서는 전혀 반대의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 이유는 성전의 파괴가 하느님께서 계획하신 일이기 때문에 애도할 필요가 없다는 것입니다. 조금 더 내용을 살펴보면 머리에 쓰개를 쓴다는 표현에서 사용된 쓰개는 애도를 할 때 쓰는 쓰개가 아니라 멋을 부릴 때 쓰는 쓰개를 뜻한다고 합니다. 그리고 콧수염은 위엄과 명예의 상징이므로 그걸 가리는 건 수치와 애도를 뜻합니다. 이 관습은 바빌론 유배자들 사이에서 행해진 애도 관습이었습니다. 또한 애도자들은 대개 다른 사람들이 가져온 음식을 먹었습니다. 이는 상실감에 빠진 유족을 위로하고 고통을 나누려는 마음에서 비롯된 것입니다. 이 관습은 이후 유다 전통에도 유지되어 애도자는 애도 첫날 자기가 만든 빵을 먹을 수 없었습니다. 이처럼 에제키엘의 아내를 통해서 성전이 파괴되는 것을 예언했고 성전의 파괴는 하느님께서 계획하신 일이기 때문에 애도할 필요가 없음을 드러내고 있는 것입니다. 이처럼 성전이 파괴되는 결과를 초래한 이유는 유다인들의 위선적인 모습 때문이었습니다. 하느님을 따른다고 하지만 따르지 않았던 위선이 성전 파괴와 유다의 멸망을 초래하고 바빌론 유배의 결과를 불러온 것입니다. 오늘 복음은 마태오복음 십구 장 십육 절에서 이십이 절의 말씀입니다. 어떤 사람이 다가와서 예수님께 묻습니다. 영원한 생명을 얻으려면 무슨 선한 일을 해야 합니까? 이 인물이 이야기한 것은 영원한 생명을 얻는 방법을 물었고 거기에 대해서 예수님께서는 계명을 이야기하시면서 율법을 잘 지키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러면서 우리가 잘 알고 있는 십계명의 내용을 말씀해 주십니다. 그런데 이 말씀을 들은 사람의 반응이 사뭇 다릅니다.
그런 것들은 제가 다 지켜왔습니다. 아직도 무엇이 부족합니까? 예수님은 그에게 이렇게 대답하십니다. 완전한 사람이 되려거든 가서 너의 재산을 팔아 가난한 이들에게 주어라. 여기서 우리가 생각해 볼 수 있는 부분은 십계명을 잘 지킨다는 그의 대답에서 그런 것들은 이라고 표현하는 부분입니다. 하느님의 계명을 무엇보다도 중요하게 생각해야 될 텐데 그것을 아무렇지 않은 것인 양 표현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자신이 얼마나 대단한 인물인지 뽐내듯이 거듭 이야기합니다. 무엇이 부족합니까? 예수님의 대답은 완전한 사람이 되려거든 이라는 전제를 붙이십니다. 영원한 생명을 얻기 위해 질문을 던진 사람에게 완전한 사람이 되기 위한 방법을 알려주십니다. 예수님은 계명에만 충실하며 본질을 잊고 있는 위선적인 모습을 보시고 본질적인 부분을 깨닫도록 도와주십니다. 그것은 자신의 잘남을 드러내고 인정받으려는 모습이 있다는 것을 직면시키는 것이었습니다. 그 사람은 위선적인 자신의 모습을 직면했고 슬퍼하며 떠나갑니다. 저는 오늘 독서와 복음을 통해서 위선적인 모습이라는 주제를 보게 됩니다. 독서의 유다인들은 하느님을 믿는다고 하지만 멀리했고, 복음의 사람은 자신의 잘남과 정당함을 드러내고 싶어 합니다. 누구보다 열심히 살고 있다는 것을 인정받고 싶었던 것인지 예수님께 자신의 당당함을, 정당함을 드러내고 있습니다. 그러나 그의 위선적인 모습을 아신 예수님은 그가 내면에 간직하고 있는 욕심을 건드리십니다. 그리고 스스로의 부족함을 깨닫고 슬퍼하며 떠나가도록 만드십니다. 우리 신앙인들은 위선자의 모습으로 살아갈 수밖에 없습니다. 이렇게 강론을 하고 있는 저 또한 위선자입니다. 제가 말하는 그대로 살아내지 못하고 누군가에게 이야기하는 것처럼 대단하지도 못한 인물입니다. 그럼에도 살아갑니다. 그 이유는 이 위선이 반복되면서 거룩함에 젖어들지 않을까 생각되기 때문입니다.
하느님은 사랑이시라고 하는데 왜 나는 사랑하지 못할까를 고민하며 힘들어하지 말고 사랑 넘치는 사람인 듯 위선을 떨며 살아가다 보면 사랑할 수 있는 사람이 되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스스로를 완벽한 존재로, 완전한 존재로 만들려 하지 마십시오. 천천히 하다 보면 완전함에 가까워질 수 있을 것입니다.